아직 밤입니다. 예수님은 목요일에 유월절 저녁 식사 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잡혀가셨습니다. 모두가 잠든 야심한 밤에 깨어있는 자들의 성실함이 놀랍습니다. 악이야말로 정말 부지런합니다. 이스라엘 율법에 따르면 밤에 재판을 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정당한 재판 없이 구타나 구형을 해서도 안 됩니다. 두세 사람의 증인이 필요한 것은 물론이고 체포된 당일에 재판을 하는 것도 불법입니다. 고발에 대한 충분한 조사도 없었고 증인도 없이 이토록 야심한 밤에 체포해서 재판을 진행하는 모든 과정이 모조리 불법입니다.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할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 그 누구보다 앞장서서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재판에 관한 기록의 불법성에 대해 아연실색합니다. 예수님은 아직 재판이 이루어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맞고 조롱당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 선지자 노릇하라고 외치죠. 때린 사람이 누구인지 맞춰보라는 겁니다. 때리고 조롱하고 욕하고. 그들은 날이 새기까지 예수님을 학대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인간의 광기 어린 폭력을 경험하십니다. 악의 평범성, 유대인을 향한 독일의 무자비한 학살에 동조했던 전쟁 범죄자들의 진술을 들은 한나 아렌트가 했던 말입니다. 유대인들을 죽일 마음은 없었어. 내가 하는 일이 그런 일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나는 그저 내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했던 국가 공무원이었을 뿐이다. 이러한 전쟁 범죄자들의 진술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가져다 주었지요. 지극히 평범한 일상을 살았던 사람들에 의해서 인류 역사에 씻을 수 없는 악이 벌어졌으니까요. 바로 그 악의 평범성은 예수님의 고난 중에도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날이 새요. 종교 지도자들은 그제서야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종교 재판이 이루어지던 공회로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2장 63절에서 71절을 읽어드릴게요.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같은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왜 그토록 예수를 죽이려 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선 로마의 지배를 받았던 유대 지역의 정치 구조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팍스 로마나라고 불리는 로마의 평화란 로마의 강력한 군사력으로 유지되는 평화를 뜻합니다. 로마는 수많은 지역을 정복하면서 그 모든 식민지의 백성들을 하나의 제국 아래로 흡수했습니다. 반란을 일으키지만 않고 세금만 잘 내면 평화를 보장해 주었죠. 문제는 유대 지역이었습니다. 이미 하스몬 왕조의 독립국가를 경험했던 유대 지역만큼은 하루가 멀다 하고 수많은 반란과 폭동이 일어났죠. 유대 지역을 다스리던 총독들은 반란이 벌어질 때마다 좌천되었고 유대 지역은 말 그대로 로마의 골칫거리가 되었습니다. 이때 로마 제국과 유대의 백성들을 중재한 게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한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이들은 로마 제국의 황제에 충성하는 대신 유대인들의 야외 신앙을 따라 살아갈 종교적 자치권을 요구했고 성공했습니다. 이제 유대 지역은 종교적으로는 야외 신앙을 따른 반면 정치적으로는 제국의 통치에 순응했던 겁니다. 사람들이 야외 신앙을 따라 종교적으로 심취할수록 종교 지도자들은 정치적으로 막대한 부와 권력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나타나 자신들의 권위를 위협하고 있는 거예요. 야외 신앙의 중심인 성전을 무너뜨리겠다고 하질 않나, 하루가 멀다 하고 자신들의 종교적 위선을 고발하지를 않나. 예수가 눈에 가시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제 그들은 아주 치밀하게 예수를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로마 제국의 지배하에서 사형 집행권이 없었던 종교 지도자들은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 주장하는 예수를 종교적으로는 신성모독죄로 고발하여 기소하고 정치적으로는 반란죄를 덧씌워 사형 선고를 얻어내려 했던 거죠. 성실한 불법으로 완성되는 악한 계획은 마치 잘 짜여진 한 편의 연극처럼 순탄하게 흘러갑니다.